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인생나눔교실에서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 이병우입니다. 저희 멘토 중에는 훌륭하신 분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렇게 나와서 이런 자리에서 발표를 하게 돼서 무척 영광스럽습니다. 제목을 멘토링은 인문활동이다라고 정했는데요. 사실은 큰 주제가 인문활동의 지속 가능성, 굉장히 좀 거창한 주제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거창하게 거기에 맞게끔 제목을 좀 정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멘토링을 인문활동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그 위리안치라고 아시죠? 위리안치가 다시 이야기되고 있는데, 위리안치는 조선시대 때 중죄인, 그런 사형 다음으로 중한 형벌이었습니다. 일반적 귀양을 보내면은 그 주위 사람들하고 이렇게 교류를 할 수 있는데, 이 위리안치형을 받으면은 담장의 탱자나무로 저렇게 둘러싸여 가지고 아무 교류를 못하게 막았던 겁니다. 저기 사진은 제주에 있는 추사 선생이 그 위리안치형을 받아가지고 됐던 그 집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이렇게 외부와의 단절, 소통을 단절한 것은 큰 형벌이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위리안치. 근데 그 위리안치가 현대판 위리안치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원격으로 하고 있는데, 자가격리도 위리안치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심리적인 여러 고통을 많이 받고 있죠. 근데 불과 14주 자가격리도 이렇게 어렵다는 것이죠. 저도 사실은 올 4월에 외국에 살고 있는 딸이 귀국했는데 이게 자가격리 2주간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집을 딸에게 내주고 저희 식구들이 밖에 나가서 생활했어. 2주 동안. 그래서 이번에 그럼 가족여행을 한번 하자. 그래가지고 동해안에 가가지고 2주 동안 지내다 왔습니다. 아주 나름대로 뜻깊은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현대판 위리안치다. 근데 한 가지 더 여기서 이야기를 할 사항은 이렇습니다. 그러면 신중년의 삶은 뭘까? 이것은 그 인터로뱅으로 저렇게 하는 게 물음표와 느낌표가 동시에 있다는 것인데, 신중년의 삶도 위리안치처럼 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에 이제 직장 생활을 했죠. 이제 사회적인 경제적인 활동을 했는데 이렇게 은퇴, 이모작, 삼모작을 준비하는 바로 전 단계에 이제 사회적 단결, 사회적 역할의 단절이죠. 경제 활동의 단절, 이걸 겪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사회적으로 굉장히 소외된 느낌, 혼자 외톨이 돼 있는 느낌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중년의 삶을 잘못하면 위리안치처럼 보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물음표와 느낌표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위리안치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분 이행의 해도록에 나온 시인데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가시나무로 사방을 둘러 배 안에 있는 듯 하나, 탱자나무로 걷어에어싸 하늘도 보이지 않네. 그러니까 집 주위를 뺑 둘러 쌓았다는 거죠. 특히 관심이 눈길을 끌었던 것은 상가에 세며 책을 읽은들 종래 어디에 쓰겠는가 그러죠. 거기서 있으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옛날 선비들이 유리한 책을 받아서 책을 많이 읽었는데 이걸 책을 읽어 새롭게 깨달아도 이걸 어디다 쓰겠는가 그걸 이제 한탄하는 시인데 바로 그죠. 신중년의 삶도 이제 다 퇴임해가지고 책을 읽으면 느끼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인생에 대해 다시 한번 열심히 뛰었을 때는 느끼지 못한 것을 많이 느끼는데 과연 이걸 쓸 때가 있을까? 그런 부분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을 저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연구 자료인데 신중년 퇴직 후 만족스러운 삶의 조건 5가지 했는데 5개 다 연관이 돼 있죠. 독립적으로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쓸모 의미의 재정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것과 했던 것이 이제 필요가 없던 거죠. 많은 사람이 특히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퇴임 후에 굉장히 방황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만나보면은 골프를 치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손주 사진을 스마트폰에 넣고 자랑하기, 만나는 사람 내 손주 사진 봐라. 그 활동 세 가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서 굉장히 그 자아 정체성이라든지 존재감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 그런 부분을 많이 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쓸모 의미 재정립이 만족스러운 삶 조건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다. 이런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것은 서울시에서 지난달 11월 25일에 발표한 것인데요. 연령에 따라 행복도를 조사한 겁니다. 그래프에서 보면 알다시피 연령에 따라 행복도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10대, 20대는 굉장히 높았죠. 낮아지는데 이것은 이번 조사뿐만 아니라 매번 조사 때마다 비슷한 성향입니다. 근데 그 연령에 따라서 행복도 낮아지는 것이 그게 당연할까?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발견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외국에서는 이렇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보면은 자, 이것은 나라별 행복지수를 외국과 비교한 것인데 전 세계 80개국 나이별 행복지수를 보면은 U자 커브를 긋습니다. 그래서 44세에 가장 낮고 44세는 그 직장에서도 굉장히 힘들고 또 가정적으로 힘들고 아이들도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단계죠. 그래서 나이가 그 후에 애들이 양육 의무로도 벗어나고 그러면은 굉장히 해방감 해가지고 70세까지는 행복도가 굉장히 올라간단 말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왜 그러면은 나이 갈수록 떨어질까 이게. 바로 저기서 신중년 역할 부재와 자아정체성 혼란 이 가장 큰 문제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극복해야 할 과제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자아정체성과 관련해서 이제 추천 인문활동이 뭔가를 생각해 봤는데, 최근에 이제 읽은 책 중에 철학이 필요한 순간 이 책을 읽으니까 이런 대목이 나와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자아는 자기 바깥에 있는 다른 존재와의 관계를 통해서 형성된다, 이런 구절이었는데, 그러니까 혼자 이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그래서 자아 정체성을 만들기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존재, 바깥에 있는 다른 존재예요. 그러니까 사회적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것인데, 예를 들면은 뭐 면벽 수도를 했다, 수영을 했다 그런 것은 아주 특수한 경우고, 그런 부분도 대부분 종교적인 그러니까 절대자와 어떤 관계를 통해서 자기를 정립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혼자라고는 할 수가 없죠. 그런 다른 존재와 관계를 통해 형성되는 것인데, 신중년이 보면은 이런 이제 바깥 다른 존재와 관계가 형성되기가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인문활동에는 세 가지인데, 첫째가 이제 멘토링 활동이고, 두 번째는 커뮤니티 활동이고, 세 번째는 글쓰기 활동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침 그 이복규 교수님께서 이춘기 일기 쓰기를 통해서 굉장히 인문활동에서 글쓰기가 굉장히 인문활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글쓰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겁니다. 그러니까 글쓰기는 구태여 다른 사람을 만나지 않고도 자기 혼자 글로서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뭐 모닝톡이라는 글 해가지고 저도 그걸 보고 굉장히 좋은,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구나, 그것을 다시 생각을 했습니다. 모닝톡에서 짧은 글귀로 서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활동도 굉장히 좋다는 것을 여기 다시 한번 생각을 했고요. 멘토링 활동, 이것은 정말 신중년으로서 이 활동하기에 굉장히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멘토링 활동이 아니면은 이 젊은 친구들과 어떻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젊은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멘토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게 돼요. 도구를 발견하게 되죠. 학습 활동을 계속 진행하게 되고 쓸모 재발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멘토링은 인문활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멘토링 무슨 활동이냐 했을 때 제 나름대로는 멘티가 콘텐츠를 만들도록 도와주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멘토 콘텐츠가 아니라 멘티 콘텐츠죠. 어떻게 보면은 멘토링이 뭐 지식의 전달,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멘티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 가능성, 어떤 그 불씨를 끄집어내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활동이 바로 멘토링 활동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는 멘티가 많은 것을 발표하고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 멘토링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몇 가지만 말씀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 팀 이름은 이번에 이제 군부대를 했는데 총 이제 7명이었습니다. 그렇죠. 한 명이 더 7명에서 했었는데 이것은 우리 팀 이름 어벤져스 팀으로 정해가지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영화 이야기입니다. 미리서 그 전주에 인생 영화 한 편씩 추천을 해라. 그러니까 이런 영화였습니다. 아주 그래서 영화를 소개하면서 메시지, 던져놓은 메시지까지로 소개하는 거 보고 아, 우리 멘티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이것은 삶의 수레바퀴 그리기인데 인생에서 이제 가치관이 있는데 8가지를 제시해주고 이 8가지 중에서 중요도를 이제 어떤 분은 100%, 90% 했는데 각각 여기 있는 그 밑에 뭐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비전, 뭐 헐크는 어벤져스 팀에 나오는 그 등장 인물이죠. 그래서 닉네임을 하나씩 정했습니다. 닉네임을 정해가지고 그 닉네임을 여기서 그 소개를 하는데요. 이래서 다양한 사람에 따라 여자친구 없는 멘티는 이제 사랑이라는 표현에 가서 굉장히 이제 점수가 중요도가 낮고 그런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 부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것은 이제 내가 멘토라면 멘티들한테도 그렇죠. 여러분도 5년 후, 10년 후에는 멘토링 활동을 하게 될 거다. 그럴 때 무슨 말을 하면 좋겠는가 물었을 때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뭐 나중에 후회할 것 같으면 지금 해라. 뭐 힘든 일이 있어도 지나면 나중에 다 추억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걸 보고 나서는 요즘 그 Z세대들은 뭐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뭐 그런 말이라든지 뭐 복세편살 날씬하길 뭐 그런 말이 나올 줄 알았더니 이런 뭐 기특한 <laughs> 이야기를 해서 저는 이걸 보고 세상에는 변하지 않은 것과 변하는 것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중요한 그런 핵심 컨셉이랄까 이런 부분은 세대 간에 별 차이가 없구나. 굉장히 중요한 이 활동, 그것을 느꼈습니다. 이 멘티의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그래서 멘토링을 하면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제일 멘토링 훌륭한 도구는 이제 질문이라는 도구죠. 질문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이것은 원격 멘토링이기 때문에 줌을 사용해서 했었고 카카오는 이제 줌 주소도 알려주지만은 이걸 통해서 이 줌 할 때도 사진이라든지 이제 콘텐츠를 올리는 때가 많은데 그럴 때는 줌보다도 카카오 단톡방을 통해서 올리는 것이 훨씬 더 능숙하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를 통해서 올리면은 그것을 가져다가 줌에서 같이 토론하고, 또 저기는 이제 추석 때 이번에 연휴가 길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멘티들한테 안부도 물어보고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제가 이제 밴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밴드는 멘티들을 같이 이제 8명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 매번 멘토링 할 때마다 이제 멘토링 내용을 여기다가 정리해가지고 밴드에다 올리고 다음 주제를 밴드에다 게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고 와라, 이것을. 왜냐하면은 이제 14회까지 진행됐는데 한참 진행하다 보면은 그 전에 했던 것을 잊어버리고 오는 경우가 많아서 종종 리뷰도 시켜주고 이런 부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멘토링은 인문활동이다. 또 하나는 인터로뱅이다. 그렇죠. 물음표와 느낌표 가지고 이 멘토링을 진행하고 이걸 하여튼 찾아가는, 같이 찾아가는 그런 활동이다. 이제 그런 부분을 그런 부분이라 생각하고, 하나를 더 한다면은 휴먼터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휴먼터치는 이제 트렌드 21, 트렌드 코리아 21에서도 10가지 키워드 중에 이제 하나인데, 지금 온택, 뭐 언택, 언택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교류를 하는 것이 아니죠. 단지 비대면으로 한다 뿐이지 하고 있는 활동인데, 그럴 때는 인간의 따스한 손길, 그것은 여전히 우리한테 필요하다. 근데 멘토링 활동이야말로 인문활동이고 인터로뱅이고 휴먼터치 활동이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병호 멘토님. 오늘도 휴먼터치 하셨는데요.